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통영.
욕지도, 욕지도, 욕지도다. 욕지도, 욕지도야. 민박을 예약하면은 여객선비가 할인이 돼가지고 여객선에 전화를 해봤더니 현장 결제를 해야 된다고. 지금 찾아본 결과 차량은 한 열두 대인가 남아있고 배편도 좀 있어가지고 예약을 하러 갈 겁니다.
어, 그리고 오늘 날은 시월 일일, 오늘 화요일이죠. 물이 많이 빠지는 날이라서 해를 주저 할 수 있으면 하려고요.
아이엠 설명충이에요.
와, 남해 진짜 예쁘다.
아, 내 핸드폰 가져와야 돼. 그거 보여줘야 돼.
아, 맞아.
아니, 신분증 가지고 와야 돼.
어. 우리 오는 거는
잘하셨어요.
네.
아, 저기
예약점 성함요.
여기 와서
민박.
신분
어.
예약하라고 하더라고.
주세요.
네.
어.
어.
과자는 나가서 드세요.
아.
어.
문자 온 거 보여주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전화번호 불러주세요. 차는 어떤 거예요? 나오면 먼저 나오나요? 할인 안 쓰면은 칠만 사천사백 원 나옵니다. 이만 칠천이백 원이고요.
왕복해야 할인해 줍니다.
아, 그래요? 아.
아.
자, 내일 나오실 거고 이십 분 전까지는 내렸던 데 오세요.
네.
네. 그리고 이따가 배는 이십오 분쯤에 오면 창문 내리고 차로 후진을 좀 넣어주시고요. 님은 배 탈 동안 따로 좀 걸어서 올라가고 아, 네. 만나세요. 아, 네. 잘 다녀오세요.
어, 걸어가.
배 탈 동안 따로 가, 걸어서 올라가라는 건 거야? 어디서 타는 거지?
안 먹.
귀여워.
들어가서 가는 거.
우와, 바람 봐. 야, 낚시하는 사람들 봐봐. 있나? 빨간 등대. 와우.
야, 이렇게 많이 부는데 바람이.
이 고속정이야, 거의.
아, 그래?
우리 엄청 많이 왔더라, 보니까.
아, 그래?
어, 흰 등대 방파제인가? 저기가? 흰 등대? 어, 노란 등대? 빨간 등대? 핑크, 핑크. 야, 뭐 등대가 뭐, 아, 아, 어디 가는 거야?
신났네, 신났어.
어, 같이 타도 되는 거야? 아, 도시 너무 예쁘다. 저, 근데 저 주황색 지붕 왜 이렇게 예쁘냐? 여기는 섬마을. 아, 이거 왜 이렇게. 어, 이거 고장났나 보다. 고정이 안 되네. 섬마을. 오, 일 박 이 일 욕지도 편. 와, 끝내주네. 여기 그릇 보관함. 여기서 그릇 꺼내서 어, 탈수기? 탈수기네. 탈수기가 있네. 냄비랑 싹 다 다 있네. 왜?
깨끗하지.
살짝 쿰쿰한 냄새는 나긴 하는데 아주 살짝. 와우, 진짜 깨끗하네.
진짜 예술이다.
이야, 좋네. 에어컨도 있고 선풍기도 있네. 어머, 이렇게 돼 있네.
고양이 들어오면 어떡해요?
고양이 안 들어오니까 또 가자. 고, 요렇게 찍어야겠다. 요렇게, 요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무늬 잡으려고 하는데 그냥 아무 데나 어디가 포인트가 있을까요?
약국에서 하고 운동에서 하고 이게 이쪽에 목바로 해서.
여기. 아, 저기.
모카로.
야, 그 조그만한 그거 바늘 그거 하자.
어.
어.
그리고 그 밑밥 쓰는 아, 있어?
아니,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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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있어.
너무 큰데?
아, 그래? 야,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서서 서서 하는 건데.
어, 아니 이거면 됐어.
줘봐.
이거면
아이고, 아이고.
그 오천 원?
아,
네가 네가 선택해.
큰 게 좋긴 하네.
칠천 원인지 오천 원인지.
어, 저게 더 좋아 보이긴 한데 확실히 이천 원 비싼 게 더 좋긴 하네. <laughs> 아, 다 있어 거기?
이거는 조그만 거야.
어, 그렇네.
자리돔 자리돔 지티 전어.
아, 이게 하나씩 돼 있는 건 아니잖아.
그 잘랐으면 되는 거. 하나야 하나.
어, 그니까. 아, 잘라서 쓴다고?
응. 어, 잘랐었어.
아, 그 아저씨도 잘라서 썼지.
그 아저씨도 잘랐었어.
걸렸어? 벌써 걸려?
야, 좋겠다. 야, 이것도 자리돔 있다.
아, 그래? 여기서 그거 잡으면 되겠네.
이거 딱 던지면.
음, 저 위에 가서 하고 싶다. 통발 조심해.
이게 뭐야, 근데?
나 던지고 있잖아. 앞에다가. 무늬가 없네? 바닥에는? 좀 높, 널리 던져야 되는데.
야, 여기 자대인가 보다. 여기야, 봐봐.
아, 그래?
어, 화장실도 있어.
저걸 그냥 이렇게 장 박아두는 건가? 저거 풀어서 나중에 갖고 가는 거 아니야? 야, 무늬 바닥에서 움직여야 돼?
어. 야, 자리돔 봐요. 보여, 보여? 자리돔? 자리돔? 자리돔.
쟤네들 조그만한 애들이네.
어. 야, 얘 뽀뽀한다, 뽀뽀한다. 얘네들 호기심이 강해서 먹으려고 이제.
그래?
야, 우리 배다.
어?
섬마을 민박 낚시.
아, 진짜네. 저기 그거 한다 그랬어. 낚시배. 들어오는가 봐, 지금. 야, 그거 물어볼까?
물어보자.
그거 금액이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물어볼까?
물어보지 말고 좀
어.
야,
해.
이 안에는 안 나온대.
그러면?
저 끝에서부터 쭉 훑으면서 이렇게 오래.
어. 아, 그래?
여기 바깥으로 던지래. 그리고 꿀렁꿀렁 거리니까 바닥에 있을 거래.
어. 어.
수면이 잔잔하면 위에 뜨는데 지금은 바람 불어서 바닥에 훑으면서 오래.
어. 아.
자리돔 그냥 아무데나 했는데 아무데나 그냥 던지면 지금 지금 집이 있지. 지금 배 내려본대.
어.
저기서 던지래, 바깥으로 해서.
아.
그리고 찌가 가라앉을 때 바닥에서 내린 다음에 바닥에서 그래.
어. 어. 아, 아, 여기 쪽은 없구나.
태풍 안 온대.
응.
다 취소했대.
어.
사람들 원래 꽉 찼대. 예약, 어, 예약, 그래서 다 취소했대.
태풍 때문에. 응.
하러 갔다 온 거 아니래.
응. 아.
갯바위에 손님 데리고 왔대.
아, 갯바위 낚시도 가는구나.
아, 우리 집 왔어, 얘. 아, 그러더니 포인트 알려줘. 지금 여기 안 나오고 여기서부터 저기 우투고 저쪽 맨 또 저쪽 있지.
<laughs> 어. 응.
저기 가보고 저기서부터 한 번씩 훑으면서 내려오래.
아, 바다 쪽으로 해야 되는.
어.
그리고 지금 물살이 세서 이거 나보고 작대. 더 큰 걸로 쓰라는 거야. 그래서 없잖아, 우리 큰 게. 아니 근데 앞에 대가리 아니,
아니, 저거는 못 쓴다니까. 저거는 위에 띄어서 하는 낚시야.
알았어.
그래서 뽕도 잘 잡았네. 그래서 바람 불어서 안 나온대.
아, 여기 걸리겠는데? 자기 저기서 끊고 와. 나 여기 있을게. 한번 해볼게. 여기는 안 되겠다. 물 들어온다.
너무 무서워요. 수리 가방이 없네.
아, 이제 우리 자리 좀 잡자.
아, 아, 오케이.
밑밥 다 갖다 뿌려야 돼.
야, 근데 원래 자리돔이 저렇게 작아?
우리 자, 자리 좀 저게 다 큰 거야.
진짜야?
어, 저게 다 큰 거야.
이거 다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지금 낚시하고 오늘 낚시 꽝을 안 쳤어요. 그나마 전갱이라도 잡아서 전갱이 구이를 했습니다. 숯불에다 구웠어요. 손질 다 해가지고. 그리고 삼겹살, 삼겹살을 노릇노릇하게 잘 구웠고요. 좀 야채도 오늘은 삼 일차라서 야채도 없고 옷도 빨아야 될 것 같아요.
눈치가 없어. 생이야. 옷도 그 빨래방 가서 빨아.
역대급으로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땀을 많이 흘려서.
자기야, 놀러 가려면 자기가 밑에 지방을 자주 와야 될 수도 있어.
우리가 월요일날 낚시 가지. 우리 월요일날 낚시 가잖아.
어.
어.
아, 가보시게 낚시 가기 싫다 이제.
야.
베개도 낚시.
야.
자, 이제 통영 낚시를 끝내고
이제 부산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애들 데리고.
개들 데리러. 내가
애들 데리러 해야죠. 왜 개들이라고 해요? 개가 개들이에요?
내가 아 내가 그랬잖아.
개가 사람이지 개들이 개들이냐고.
우리 언니한테 아 애들 좀 맡아달라니까. 무슨 애들?
들.
무슨 애들?
<laughs>
아 개들 개들 그러니까 아 개들 이러던데. 여기 욕, 욕지도는 진짜 실패가 없는 곳.
아, 욕지도. 욕지도가 아니라 욕지도.
뭐 잡았죠?
우리 볼락도 잡고요.
볼락 안 잡았잖아.
또 자리돔 잡았고요. 그리고 전갱이 잡았고요. 벵에돔도 잡았죠. 그리고 무늬오징어도 봤죠. 아, 무늬오징어가 그냥 한 다섯 여섯 마리가 뭉쳐다녀요.
무늬오징어가 둥둥.
그러더니 계속 사냥하고 다녀요. 그게 보여요, 눈에. 와.
근데 잡지 못했어.
근데 잡, 잡으려고 저한테 왔는데 저 보더니 도망갔어요.
애기, 애기를 보더니 도망갔지.
어, 애기가 너무 커가지고 무서워서 도망간 거예요.
무서워서 도망갔나 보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